압도적 부정적 찍을만 하네요. 몬헌 팀이 대답을 했습니다. 6월 27일 오후 6시 6분에 이런 트윗을 올렸습니다. 오늘부터 본 계정을 통해 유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의견 및 요청사항에 대한 개발팀의 대응 상황을 피드백 리포트라는 제목으로 순차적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대단하네요. 근데 이렇게 말해놓고 녹음 기준 이틀이 지났는데 글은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디렉터 레터에서는 전하지 못했던 세세한 내용도 포함한 구체적인 대응 사항에 대해서도 SNS를 통해 계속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의견과 요청을 보내주신 모든 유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유저 여러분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보다 쾌적하고 즐거운 게임 경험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전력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몬헌 와일즈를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콘솔게임 해온 수십 년간 처음 보는 반응이네요. 압도적 부정적은 진짜 대단하네요. 저는 미미하나마 이거 진짜로 뭔가 바뀔 거라 생각합니다. 이 정도로 해놓고 하나도 안 바꿔주면 진짜 저항이 너무 클 것 같은데요. 약 올리려고 했냐 이런 반응 바로 나올 거 아닙니까? 진짜 아주 작은 시늉이라도 하긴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 만들 때는 대충 봤는데 앞으로 업데 플랜 공지에서 너무 웃긴 걸 봤습니다. 업데 계획 3탄이 9월 말이고 여기서 복합 스킬 호석으로 호가다 예고를 했었죠. 그리고 업데 4탄 겨울거는 추가 몬스터랑 파고들기 요소를 추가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3탄 말미가 웃깁니다. 타이틀 업데 제3탄의 핵심 콘텐츠 정보에 대해서는 후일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4탄은 아티어 무기니 추가 몬스터니 모든 내역이 예고되어 있는데 왜 3탄은 핵심이 빠졌다는 걸까요? 이거 100% 셀레기가 원래 3탄이었는데 압도적 부정적 떠서 급하게 일찍 풀게 됐고 그 빵꾸 난 거는 이제부터 만들어내겠다는 뜻 아닌가 싶습니다. 압도적 부정적이 장난이 아니긴 아닌가 보네요. 분명히 지금 다음 시리즈든 스위치2용이든 와일즈 G급이든 뭐든지 만들고 있을 게 뻔한데 그럼에도 어쨌든 이런 대응을 한다는 게 놀랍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더 놀랍습니다. 제 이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는 충성팬이 엄청 많은 진짜 대박 명작입니다. 그냥 해상도만 올린 쓰레기 리마스터 그런 걸 할 바엔 차라리 가만 놔두는 게 나은 작품인데 이걸 리마스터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처음 미쳐서는 하나도 안 바꾸고 해상도 찔끔 올리고 음성 추가하고 땡.
이래서 제가 미친놈들이라고 이 영상 만든 건데 일본 반응은 어떤지 아시나요? 그냥 개인 유튜브 채널인데도 이렇게 리마스터 됩니다. 무슨 일기예본 줄. 내일 최고기온은 얼마, 최저기온은 얼마 이런 식의 기계적인 사실 전달만 하지 제가 한 비난에 10% 하는 채널도 못 받고 비난은 고사하고 음성이 들어가서 기대된다. 와, 해상도도 올랐네. 이러고 있습니다. 과연 쌀값이 2배로 뛰어도 가만히 있고 하여튼 가만히 있는 걸 제일 잘하는 나라 라고 하니 생각나는데 잠시 딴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일본 국민그룹 스마프가 알고 보니 데뷔 때, 즉 청소년기 때부터 자니즈라는 기획사의 사장, 당시 50대 아저씨가 동성간 성추행을 일삼아 그때 당시부터 그걸 못 견디고 폭로한 아이돌들이 있었음에도 언론 장악력으로 다 묻혀왔었다. 그러다 스마프 멤버들도 그랬던 게 다 밝혀졌거든요. 그 와중에 키무라 타쿠야만 자니즈 편 들면서 스마프 해산되었는데 일본에서 바텐더 하는 한국분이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서 그분이 바텐더니까 손님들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그 자니즈 사건이 터졌을 때 손님들이 많이 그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대부분의 반응이 야, 그거 좀 참지 왜 분란 일으키냐 였다고 합니다. 제가 우연히 본 채널이라 어느 영상인지는 못 찾겠네요. 하여튼 파판텍 이야기도 그렇고 일본은 엄청나게 순응하는 국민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무슨 유튜브가 검열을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도 이렇구나 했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몬헌의 피드백 공지에 달린 댓글들은 달랐습니다. 제가 댓글들 몇 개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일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런데 몬헌 와일즈를 왜 오픈 월드로 만들어서 조졌냐, 오픈 월드 하지마라 라는 말이 많습니다. 몬헌 와일즈는 오픈 월드가 아닙니다. 제가 말하면 우기는 것밖에 안 되니까 츠지모토와 후지오카가 말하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간략화해서 음성으로 입혔지만 거짓이 아니라는 것은 일본어 가능하시다면 자막도 보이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난 1월 달에 올린, 그러니까 발매 전에 올린 영상이라 제가 누굴 편들어서 조작했을 리도 없습니다. 잠시 보시죠.
そもそもは、チームの メンバーと そのオープンワールドっていうワードが 出てきてなかったんですけ ど、やり たいことを再現したいたらこうなった。
생각한다 합니다. 이어서 츠지모토가 오픈 월드에 대해 발언합니다. 개발 중에는 사내에서 오픈 월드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었고 의식하지도 않았는데 단지 하고 싶은 것을 재현해 나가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なん で、あまりそのオープンワールドを意識してたっていうのは実はなくて、 結果的にこ うやりたいことしたらこうなりました。
오픈 월드라고 불러도 되는지 우리들도 잘 몰라서 뭐라 불러야 할지 솔직히 모르겠다. 오픈 월드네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그런가 하고 생각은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하는 분이 계시면 아 그런가 하고 장르적으로 뭔지 특별히 의식하지 않는다 합니다.
なんかオー プンワールドって 言っていいかも自分たちはよく分かってなくて、<laughs> これを 何て呼べばいいんだろうっていうのは 実はあまりよく分かっ てないんです よ。その
그러니까 제작진은 오픈 월드라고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 대신 저 영상 가서 보시면 오픈 월드는 아니지만 seamless라고 주장합니다. Seamless는 끊기는 게 없다는 겁니다. 흔히 RPG에서 집안에 들어가도 로딩 없이 들어가는 거죠. 텐트 들어갈 때마다 로딩하면서 뭔 seamless라는 거죠? 하여튼 제작진 주장은 오픈 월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한일 양국에서 오픈 월드라고 유저가 느끼니까 이런 말이 나올 텐데 어중간한 몇 가지 지점 때문입니다. 맨 첫 번째가 계속 이야기 나오는 쓸데없이 넓은 맵과 필드에서 퀘스트 수주, 이것 때문에 오픈 월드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필드에서 퀘 수주는 언뜻 들으면 좋은 것도 같지만 아이템 박스에서 사용 가능한 걸 하나도 못 쓰게 하면서 하니 문제인 거죠. 뭐 여기까지만 하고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좀 안 좋은 것만 추렸습니다. 언제나 재밌는 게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착한 댓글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가만히 있기를 좋아하는 일본인 댓글 치고는 혁명적인 것들만 좀 추려봤습니다. 이젠 자존심만 남은 넘버링 시리즈. 게임의 핵심 내용은 외전 수준인 와일즈를 마스터 랭크도 없이 끊어버리고 선브레이크 개발팀처럼 재밌는 헌팅 액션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소리나 기타에 집착하는 와일즈 개발팀이 만든 마스터 랭크에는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습니다. 역시 썸브 찬양이 나오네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소리나 기타 얘기는 이번에 나온 기타 콜라보 때문입니다. 기타 코드에 신경 썼다는 얘기, 진심으로 아무래도 좋은 얘기고요. 엔드 컨텐츠나 조작성을 더 개선해야 할 점이 있지 않나요? 그리고 PVE 게임에서 무기 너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무기 너프는 좀 자주 하지 않았었나? 공식 계정에서 이런 게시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목소리가 있지만 기대하고 응원하고 있어요. 맛있는 거 드시고 푹 쉬시고 힘내주세요. 편집자는 전환 기능이 아니라 따라오지 않게 해줬으면 해요. 거점 안에서 hello hello 하는 것도 그렇지만 같은 장소에서 같은 대사를 늘어놓는 걸 매번 반복하는 건 스트레스입니다. 운영진도 유저들에게 똑같은 말을 매번 듣는 거 스트레스겠죠? 아, 이건 공감합니다. 따라오는 거는 아무 신경도 안 쓰이는데 같은 대사 듣는 건 그렇죠. 한손검의 무기 밸런스 조정을 부탁드립니다. 베타판부터 유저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정말 좋은 밸런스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가드 배기의 연속 공격이나 슬라이딩 배기의 무적시간 단축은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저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수정하는 건 왜 그런 걸까요? 개발팀의 자존심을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조충곤 조작감 너무 안 좋아. 좀 어떻게 좀 해줘. 극 공감합니다. 조충곤만 한 제 입장에서 몬헌 와일즈에서 하나만 원하는 거 말하라면 조충곤 조작을 썸브로 돌리는 겁니다. 보호건에서 거의 안 쓰이는 탄환들 조정 부탁드립니다. 현재는 통상탄, 관통탄, 속성탄 밖에 쓰이지 않고 있어요. 이것도 맞는 말 같습니다. 갑질로 고소당하는 것도 싫고 유저 아이디어는 받아들여지지도 않는 것 같고 이렇게 일방적인 운영에는 더는 할 말도 없습니다. 기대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플스5 본체가 크래쉬 난다는 얘기도 있어서 절대 싫어서 아예 열 생각도 없습니다. 플스5 터진다는 얘기는 또 처음 보네요. 캡콤 항상 고마워요. 앞으로의 와일즈 정말 기대하고 있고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 월드 계열인데 왜 호석이? 플스5인데 초대한 친구만 들어올 수 있는 집회소를 만들어줬으면 해요. 아니면 설정으로 친구만 입장 가능 이런 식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프라이빗 룸은 있지만 친구를 초대해도 매번 코드를 입력해야 하니까 그게 너무 번거롭네요. 이것도 맞는 말 같습니다. 저는 발매 직후부터 와일즈를 즐기고 있습니다. 한번 세이브 데이터를 불러왔을 때 오류가 발생해서 플레이할 수 없는 일이 있었지만 서포트 센터에 문의하니 제대로 대응해주고 수정을 받아 정중한 대응을 받았습니다. 이런 경험을 포함해서 와일즈 개발자분들께 아직도 많은 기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캡콤 직원이 쓴 것 같고요. 그래 이거야. Repost만 하지 말고 이런 유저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다. 응원하고 있어.
出せるようにして、使用感とかそういうのもちょっとデザイナーのこだわりの部分で仕 上げたりとかし て、実際 のこうちょっと使用感のあるように、ところまでこだわって再現してます。
예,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대응하는 척만 하고 완전 쌩깔 수도 있겠지만 더보기란에 이 글 링크 남겨드릴 테니 여러분도 의견 달아보세요.
音自体 も実際のサウンドチームの人が演奏してくれ て、その音そのまま使ってるんですけど、アニメとかも、そのキャプチャー撮る時も、サウンドのその演奏者の方にちゃんと指の動きを。
요즘 AI 쓰면 번역도 자연스럽게 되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